아, 영원하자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방송 켜고 떨구는 조식 기대할게요. 오늘은 아니에요. 오늘은 좀 각오를 하고 왔기 때문에 다 <laughs> 열심히 올려서 돌아가겠습니다. 젠장 또 피오, 피바스테락 피오라 조례고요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. 어, 근데 이게 두 칸이에요? 한 칸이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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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얼른 올라오십시오. 알겠어요. 저도 얼른 올라가겠습니다. 대우승할 때까지 취직 안 한다. 왜 또 취직 안 한다고 뭐라 해요? 왜 뭐라 해요? 저는 보통 저럴 때 죽고 먹었을 것 같긴 한데. 아, 맞아요. 축구도 좋은데 제가 약간 연패운영 자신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각오 한마디 부탁드려요. <laughs> 뭘 또 각오야. 야, 좀 많이 맞았네. 음. 자, 이걸 먹으면은, 음, 오늘 영층 갈 것 같으면 개추? 시공간 기울증에 저 있다고요? 질리언이요? 각오일 한마디 부탁드려요? 저게 무슨 말, 저게 무슨 말이야? 어, 음, 쓰기 아, 아, 어차피 주니까. 이렇게 하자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 솔직히 한복풍, 한복풍 기대했다고요? 한복 안 입은 지 오래됐어요. 다들 한복 입으세요. 근데 이제 다들 안 입으시죠? 내려가도. 어렸을 때나 입고. 백수요.
이틀 전에 얼굴이 좀 붉어 보였는데 오늘 이렇게 보였나? 탔나? 얼굴이? 한복, 한복 입는 법도 까먹었어. 너무 오래돼가지고. 음, 백십 퍼센트일 때 삼 초 동안 한 턴만 참아보자. 지금 완성 사폭 사선봉이 진짜 세던데. 그 이즈리롤, 이즈리롤 말씀하시는 거예요? 이즈리롤. 근데 그 진짜 각 잘 나오면 하기 좋은 것 같은데 그 바루스 버전도 괜찮나? 바루스 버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크리스마스에 산타풍 오나요? 저, 저, 저 음흉한 얼굴은 뭐예요? <laughs> 저, 저 표정 뭔데? 뭐냐고. 음, 뭔가, 뭔가 이상한데? 요즘은 풍자 돌림 말고 핑 돌림이 유행이야. 마퐁핑? 마퐁핑이, 마퐁핑? 이제 인피정.